요즘 오빠 행동이 좀 이상하다고? 글쎄, 그런가? 나한텐 평소랑 똑같은 것 같던데. 음.
저번에 데이트하다가 갑자기 볼일이 생겼다면서 가버렸지 뭐야. 지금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설마 바람? 오빤 예외인 줄 알았는데. 하지만 요즘 내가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계속 공부만 했거든. 아무리 약혼한 사이지만 내가 너무 무심했나 봐. 아, 어쩜 좋아. 이제 미우는 어떻게 하면 좋냐고.
그만해, 그만! 하나, 둘, 셋! 황당해서 정말 뭘 그 정도로 수선을 피우고 난리야. 우리 오빠가 바람 같은 걸 피울 사람으로 보여?
하지만, 하지만 아무래도 이상한 걸. 야마토 오빠가 이상해졌다고.
아. 들썩들썩 개점 팜트리. 으, 수상하다. 확실히 수상하다. 야마토 오빠.
왜 나까지 이래야 되지?
좋아, 뒤를 밟아보자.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점점 더 수상해지는걸. 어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 야마토 오빠!
그런데 왜 나까지 이래야 되냐고!
아! 놓치면 안 돼! 야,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아, 놓친 것 같다.
어? 여기 참 조용하다.
시부야에 이렇게 조용한 곳도 있었구나.
어? 여긴 뭐 하는 데지?
팜트리?
음?
하와이안 레스토랑 같은데?
개점한 지 얼마 안 된 모양이야.
걱정할 거 없어.
어? 야마토 오빠 목소리잖아.
하지만, 하지만 야마토.
날 믿고 모든 걸 맡겨.
어, 잠깐만. 안 돼요. 어, 잠깐만.
야마토!
응?
어. 어?
아니, 미유잖아?
어?
어머나, 이게 누구야?
어?
안녕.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후배요?
그래, 도아는 나랑 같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닌 후배야.
히메지마 토마라고 해요. 여러분, 앞으로 잘 부탁해요.
아, 저도요. 그럼 야마토 오빠가 요즘 좀 이상하게 행동했던 것도 다 이 가게 일을 돕느라고 그런 거였어요?
미안해. 토아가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서 말이야.
나 혼자 살다간 아무래도 가게 개점 날짜를 못 볼 것 같았어. 그래서 난처해하고 했는데 우연히 숭 아저씨가 지나가길래 눈 딱 감고 <laughs> 뻔뻔하게 달라고 했지.
보통 사람 같으면 순증인 경찰을 데려다 그런 방 못하지. 나의 망정이지, 안 그래?
선배, 뭐라고 투덜거렸어요?
내가 뭘... 그렇게 된 거야. 말 못해서 미안해. 절대 숨길 생각은 없었어.
아니요, 괜찮아요. 미운 야마토 오빠의 그런 친절한 면이 너무너무 좋은 걸요.
많이 컸구나, 란. 아가 다 됐네.
아, 아, 그래, 오랜만이야, 토아린.
우리가 마지막으로 본 게 벌써 오 년 전이니까. <laughs> 이만큼 자란 게 당연한 거네. 옛날엔 가끔씩 놀기도 했지? 아, 그땐 참 재밌었는데.
라 토아 씨랑 친한가 보구나.
그냥 전부터 알고 지내는 정도야. 히메지마 토아는 한때 시부야의 넘버원이었거든. 그래서 이름은 훨씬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
토아 씨가 시부의 넘버원이었어요?
그래, 시부야의 원조 카리스마 날라리야.
란도 참 원조 카리스마라니. 어, 그건 좀 심하다. 게다가 다 옛날 얘긴걸.
날라리들의 동경 대상이자 남자들의 영웅이었지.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시부야에서 모습을 감춰서 히메지마 토아란 이름은 전설이 돼버렸어.
모습을 감춘 게 아니라 얼마 동안 일 때문에 여러 곳을 바쁘게 다닌 것뿐이야. 어, 몰라 몰라. 왜 자꾸 옛날 얘기라고 그래?
아,
쑥스럽게 부끄럽잖아.
어?
아, 어서 손님.
난 이만 갈게.
뭐?
어?
그렇게 갑자기 가면 어떡해? 나 혼자 어떡하라고.
잘 들어. 앞으로 이 가게는 너 혼자 지켜야 한다. 알아?
하지마.
게다가 난 지금부터 근무해야 돼. 그럼 많이 팔아라, 토아.
야마토 오빠도 열심히 근무하세요.
보자.
아, 미유, 아야, 일어나자! 우리도 가봐야지!
<laughs> 나는 너무 냉정해. 내가 이렇게 나를 하는데 모른 척 버리고 가게 했다니. 너무해, 너무해. 날 보고 어떡하라고.
나 참, 어쩐지 잘못 걸린 느낌이 들더라니.
<laughs> 대단했다고. 정식으로 나오면 다 말해버릴 거야. 나는 비밀을 친구들한테 전부 말할 거라고.
란의 비밀이요?
뭔데요? 궁금해요.
있잖아, 잘 들어봐. 사실 나는 말이야. <laughs>
아! 그만두지 못한 동아리! 그것만은 절대로 말하면 안 돼!
하지만 그냥 간다면서.
알았어, 알았다고. 가게를 도와주면 되잖아. 도와준다고.
<laughs> 이래서 내가 란을 좋아한다니까. 걱정 마. 평생 도와드리긴 안 할게.
저런 모습 처음 봤어. 천하의 란이 꼼짝 못하고 당하다니.
응, 응. 그럼 내일부터 잘 부탁해. 너희들만 믿는다. 또 오세요, 손님.
아이고, 힘들어.
자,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laughs> 잠깐만 기다려. 내가 맛있는 식사 만들어줄 테니까. 자, 많이 배고프지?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다.
그러게, 어쩜 이렇게 요리를 잘하세요?
이 정도는 기본이지.
어, 나중에 요리법 좀 가르쳐주세요.
음, 하긴 사람은 점이 하나씩은 있는 법이니까.
저도요. 가르쳐줄게요.
응.
어머, 어머, 포크를 놓쳐버렸네.
근데 토아 씨, 저 사진은 뭐예요?
사진?
아, 저기.
아, 저거?
문라이트?
어? 혹시 이 사진 속에 있는 집은...
그래, 맞아. 예전엔 이 가게가 문라이트라는 이름을 가진 찻집이었어.
음, 근데 왜 저 사진을 여기다 걸어놓은 거야?
그 사진엔 소망이 담겨져 있거든. 아주 소중한 소망이.
어, 야, 나도 모르겠어! 얘들아,
왜 그래?
숙제 가르쳐주기로 약속한 거 아니었어?
이것만 다 읽고.
그래. 그나저나 어쩌다 여기가 우리의 아자 돼버렸는지 모르겠다.
잘 됐지 뭐. 토아 씨도 우릴 마음에 들어하는 거니까.
그래, 맞아.
하지만,
음, 혹시란 내가 싫어서 그런 거야?
응.
너무해. 난 라루 굉장히 좋아하는데 정말 너무해.
농담이야, 농담.
정말?
그래, 정말이라니까.
<laughs>
그나저나, 가게를 열었을 때 비하면 말이야. 요즘에 손님이 많이 줄어든 것 같지 않아? 어, 어.
음, 그러게 말이야. 오늘 손님은 아 노부인 한 분뿐인걸. 아무리 불경기라고 하지만 이러다 망하겠어.
왜 손님이 안 오는 걸까? 커피랑 케이크 이렇게 맛있는데.
뭐 찾기 어려운 곳에 있는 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손님이 한 사람밖에 없는 건 이상해.
안녕! 오늘은 나 이쪽으로 간다.
어디 가는데?
잠깐 할인 매장에 화장품 좀 보러. 이쪽이 지름길이거든. 야! 아, 엉덩이야. 아니, 이게 다 뭐야?
사람들이 어떻게 다니라고 이렇게 쌓아놓은 거람?
그래, 이것 때문이었어. 토아 씨 가게에 손님이 오지 않게 된 이유 말이야.
오지 않은 게 아니라 올 수 없었던 거였어.
누구냐? 벌써 도망쳤어. 영업방해를 하시겠다? 이런 비열한 방법을 쓰다니. 도대체 어떤 놈이지? 절대로 용서 못해!
아, 아. 아, 누가 이런 걸 문 앞에 두고 간 거람? 네, 갑니다. 가요, 갑니다. 네, 파트리입니다. 어? <laughs> 잘못 걸린 전화인가 보네. 어? 네, 팜트리입니다. 어머? 아, 저기... 아, 전화번호를 잘못하신 게 아닌가요? 아, 연속 이백 번이나 전화를 잘못 거는 사람이 있다니. 참 별난 사람이 다 있네. <laughs> 어머, 어디 불렀나? 어, 이건 혹시... 어, 번거롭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 이게 다 무슨 일일까, 나비야? 너무 이상한 날이야.
특제 주먹밥 십 인분 배달이요.
튀김국수 이십 인분입니다!
꼬치구이 오십 인분 되는 것 같습니다요.
아, 오늘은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
토아리, 주문 안 했으면 그냥 돌려보내면 되잖아. 미련하게 그걸 다 먹으면 어떡해?
<laughs> 내가 좀 과식을 하긴 했지.
어떻게 팔십 인분을 다 먹어? 배 안 터지겠다 했는지.
어쩔 수가 없었어. 멀쩡한 음식을 버리면 벌 받을 것 같아서.
그러다 약값이 더 들겠다.
아무리 장난이더라도 지나치다는 생각 안 들어? 일부러 괴롭히는 거 아닐까?
미우 생각 그래, 어제 일도 있고. 토아링, 뭐 집히는 데 좀 없어?
집히는 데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나도 시부야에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감이 잡혀야지. 아, 아, 네네. 네, 팜트리입니다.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당장 나가.
네?
지금 당장 거기서 나가란 말이야. 알겠다.
어, 무슨 소리지? 나가라는데?
나가라고 했단 말이지!
나가라, 나가라. 어...
아! 왜 그래, 토아링?
어떡해! 집주인한테 이번 달 월세 내는 걸 깜빡 잊고 있었지 뭐야? 어, 이대로 있다가 쫓겨날 거야. 란, 잠시 가게 좀 부탁해.
절대로 월세 독촉 전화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
생각보다 훨씬 끈질군.
화나셨으면 어쩌지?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나 참, 도대체 토아 집세를 내러 어디까지 간 거야?
그러게. 혹시 어디서 헤매고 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얘들아, 잠깐 이리 좀 와봐.
어?
우와, 예쁘다. 왠지 여긴 시부야가 아닌 것 같아.
그래, 꼭 다른 데처럼 조용하다.
어쩌면 여긴 재개발 구역일지도 몰라. 그럼 머지않아 이 주변에 있는 건물들이 철거될 텐데.
아, 왜 하필 이렇게 인적이 드문 곳에서 장사를 하려는 거야? 도무지 속을 모르겠다니까. 토아링은 겉만 어리버리한 게 아니라 진짜 모자란단 말이야. 큰맘 먹고 장사를 시작했는데 제발 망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으악! 어쩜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좋아, 그럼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다 말해버릴 거야.
약점자 핑계 줘야지. 난 괜찮으니까 너희들은 돌아가.
그렇게 못해. 걱정돼 말이야.
괜히 쓸데없는 말을 해서 일만 늘었어.
그럼 가게 망보는 거 좀 부탁해. 또 쓰레기 같은 거 쌓아놓으면 곤란하니까. 참, 야식으로 먹을 주먹밥과 차는 여기?
이렇게 된 이상 결코 범인을 잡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며칠씩 날밤새야 될지도 모른다.
설마 토아 씨가 그렇게까지 할 것 같진 않던데.
아야, 넌 토아링이 얼마나 무서운 여잔지 몰라서 그래.
어,
토아링은 말이야, 토아링은 말이야.
누가 온다.
어? 어? 저 녀석이다. 이봐, 뭐 하는 거야? 거기 꼼짝 말고 있어.
어,
오늘 잘 걸린다. 거기 서! 거기 서란 말이야! 놓칠 줄 알고!
아무리 용을 써도 못 잡을걸!
고토부키를 님을 깔보면 그다치지! 홍구 부메랑! 이봐! 자, 그럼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설명해 보실까? 쫓아낸다고?
아, 그래. 어떤 건설랑 거래를 했거든. 이 근처 땅을 살 수 있게 해주기로. 하지만 그 땅 주인 아무리 설득해도 팔려고 하질 않았어. 그 여자한테 가게를 세놓았다고 하면서 말이야.
그래서 토아 씨를 괴롭힌 거군요?
그 여자만 떠나면 땅 주인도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 가게는 재개발 예정된 땅에 한 가운데 있다고. 그곳을 들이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자초지종은 잘 들었습니다.
어.
어?
토아 씨,
토아링, 지금 뭐 하는 거야?
대단히 죄송하지만 저는 그 가게를 팔 생각도 떠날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이제 막 문을 연 데다가 잊지 않고 찾아주시는 소중한 손님들이 계시니까요. 그러니까 죄송하지만 단념해주세요.
지금 날 놓아주는 거야?
네. 하지만 만약 한 번만 더 그런 짓을 했다간 <laughs> 이렇게 만들어버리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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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 살려!
토아링은 저래봬도 무술 실력이 대단하거든. <laughs>
<laughs>
여긴 나의 청춘을 바친 곳이랍니다. 언제나 많은 젊은이들이 모여 각자의 꿈을 얘기하곤 했지요. <laughs> 웃음소리가 그날이 없었어요. 다시 한번 건강한 젊은이들이 모이는 가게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 옛날 문라이트 같은 가게를 말이에요. 그저 그것뿐이에요. 그것만이 내 삶의 보람이니까. 미안해요, 도아씨. 내 욕심을 채우고 도아씨한테 배를 끼친 것 같군요.
폐라뇨. 그런 말씀 마세요. 근데 주인 어른, 전 이 가게의 점장으로 합격인가요?
물론이죠. 앞으로도 이 팜트리를 잘 부탁해요.
네, 맡겨주세요.
토아링, 우리 왔어!
그래, 어서 들어와.
그런데 토아씨, 부탁이 있어요.
뭔데 그래, 미우?
여기 미우가 여기서 아르바이트 좀 하면 안 될까요?
부탁해, 토아링. 미우가 꼭 자기 힘으로 학비를 벌고 싶대.
부탁해요, 토아씨.
좋아, 이렇게 해.
정말요?
실은 앞으로 나 혼자서 이 가게를 어떻게 꾸려나갈지 고민하고 있던 참이거든. 미우가 도와준다면 내가 더 고맙지.
신난다! 고맙습니다. 미우, 열심히 할게요.